오늘은 청포대 해수욕장 내에 있는 캠핑장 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포대 해수욕장까지 구십 미터 거리에 있는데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토지입니다. 관광객이 많은 지역으로 인기가 많은 장소인데요. 주변에 펜션과 캠핑장이 있는 위치 좋은 곳입니다. 캠핑장, 펜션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포장도로가 붙어있는 네모난 땅이고요. 도로 옆에 있는 평평한 땅입니다. 주변에는 버스 정류장들도 있는 곳이에요. 휴가철 관광객이 많이 몰리는 장소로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해수욕장까지 구십 미터 거리로 관광객들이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청포대 해수욕장 내에 위치한 급매로 나온 부지입니다. 급매가로 나왔습니다. 요약을 하겠습니다. 위치는 태안군 남면 원청리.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약 이천구백오십사 평이며 추천 용도는 캠핑장, 펜션입니다. 특징은 청포대 해수욕장 내 위치에 있으며 해수욕장까지 구십 미터 거리입니다. 포장도로가 붙어있는 네모난 땅이며 캠핑장, 펜션이 가능한 곳입니다. 관광객이 많은 지역으로 인기가 많은 장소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백삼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위성사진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위치인데요. 보시다시피 청포대 해수욕장 내에 있으며 해수욕장까지 구십 미터 거리입니다. 주변에 버스 정류장들이 있는 곳이고요. 또한 주변에 펜션과 캠핑장이 많이 있는 위치 좋은 곳입니다. 대략적인 토지의 경계선 사진입니다. 청포대 해수욕장 내에 있으며 바다까지 구십 미터 거리인 캠핑장 부지 급매 소식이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부자언니 전원 카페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